안녕하세요. 윤화의 부릉부릉 부릉이들 안녕. 오늘은 우리 어디로 떠나볼까요? 우리 곰돌이는 어디로 가고 싶니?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? <laughs> 어, 잠깐만. 아유 진짜 했지 했어. 알아. 어우, 부릉이들 민규 오빠 진짜 잔소리쟁인 것 같아요. 어우, 그래도 사랑꾼인 건 인정. 자, 부릉이들 이제 어디로 떠나볼까요? 부릉 부릉 부릉. 산으로 갈까 바다로 갈까? 부릉 부릉. 잠깐만요. 아, 또 민규 오빠네. 또 무슨 잔소리를 하려고. 아, 맞다. <laughs> 내가 깜빡할 뻔했네. 안전벨트는 절대 깜빡하면 안 되는데 우리 부릉이들도 절대 안전벨트 잊어서는 안 돼요. 꼭, 꼭, 꼭 해야 됩니다. 곰돌아, 너도 차야 된다. 곰돌아, 자, 누나랑 안전하게 가려면 안전벨트를 차야 한다는 거 알고 있지? 전국에 있는 붕붕이 친구들, 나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사랑한다면 전좌석 안전벨트 잊지 말아요. 안전벨트 잊지 말아요. 자, 붕붕이들 가자! 출발! 우후.